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모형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질 성형이 언제 어떤 부분에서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의 질은 태어나서부터 아주 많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궁과 외부를 연결하는 중요한 구조이죠. 그래서 출산할 때 산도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기가 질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온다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질 점막 주름 자체는 촉촉하게 젖어 있는 상태를 항상 유지하면서 유산균들이 항상 균형을 맞추고 있어서 분비물이 고였을 때 균이 생기지 않고 항상 깨끗하고 맑은 상태 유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질이 건강하지 않으면 일 차적으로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불편하죠. 찜찜하고 가렵고 불편한 상황들이 계속 연출이 되는 거고, 단순하게 어떤 약물치료 이런 것보다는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질의 해부학적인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질 기능 자체가 많이 약해져 있고 떨어져 있으면 그로 인해 생기는 이 차적인 만성 질염이라든가 그로 인해서 유발되는 골반염, 요도염, 방광염 등이 생길 수 있고, 자궁경부에서 유발되는 각종 안 좋은 상태들, 자궁경부암에 이르는 그런 여러 가지 바이러스성 감염, 이런 것들이 다 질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질 주변에 관련된 해부학적인 구조가 건강하게 유지가 되면 자궁의 위치도 좋아지고 기능적으로 요실금, 배뇨장애, 변비 등이 아주 많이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에는 가장 핵심 포인트는 질을 감싸고 있는 골반 인대에 대한 정확한 교정이죠. 골반 근육과 인대들을 정확한 해부학적인 구조로서 타이트하게 교정해주는 수술, 그게 골반 인대 접합 수술입니다. 그래서 질을 감싸고 있는 구조가 건강하게 되면서 질의 위치, 질의 탄력이 좋아지고 그 주변에 있는 골반 장기 구조들의 위치와 기능이 좋아지게 되면서 여성의 건강이 회복되고 더 좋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늘어진 질을 잘라가고 꿰매는 질 성형 수술의 개념이 아니고 질 주변에 있는 골반의 해부학적인 구조, 특히 골반 인대와 근육의 위치를 정확하게 교정함으로써 질의 위치는 자연스럽게 정상적 위치로 탄력을 되찾는 그런 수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수술적인 거, 그리고 질 건강을 위한 질 유산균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까지 해서 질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입체적으로 접근을 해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질 성형 수술이 절실히 필요해서 오셨던 분 중에 특별히 생각나는 분은 아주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삼십 대인데 출산 당시에 너무나도 힘이 들었어요. 아기 머리가 컸고 특히 회음절개하는 출산 과정에서 그 흉터가 너무 깊고 심해가지고 질 점막이 깊이 패이고 아주 단단하게 섬유화 조직으로 변해가지고 질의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죠.
게다가 골반의 구조가 많이 이완이 됐기 때문에 그 젊은 나이에도 요실금 때문에 고생을 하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젊은 부부가 손잡고 와가지고 해부학적인 상태를 다 점검해서 영상 진단하고 상태 체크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수술을 진행했었죠. 그렇게 해서 두 달 후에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좋아졌고 정말 기뻐했던 그런 분이 생각이 납니다. 젊은 여성들이 건강하게 앞으로 살 날이 많은데 출산이라는 큰 이벤트, 그리고 출산에 버금가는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질과 골반의 구조가 변형이 생기고 건강하지 못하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성적 만족감을 높이기 위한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질의 건강을 통해서 삶의 질이 올라가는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본다면 꼭 질을 째고 꼬매는 수술이 아니어도 질의 탄력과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아주 편안하게 시술받을 수 있는 방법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질의 상태를 점검하고 현재 어떤 게 필요한지를 같이 전문의와 상담해 본다면 아주 건강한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